첫 번째, 사우스 서머린에 자리 잡을 Hollywood 2.0 Summerlin 스튜디오.
여러분, 저는 지금 사우스 썸머린에 나와 있습니다. 215 freeway를 타고 나오자마자 타운센터 드라이브와 플라밍고가 만나는 요 지점을 보시면 여기가 바로 썸머린 스튜디오가 생기게 될 지점 되겠습니다. 썸머린을 계획하고 개발 발전시켰던 하워드 휴즈 코퍼레이션과 소니 픽처스가 합작으로 1.8 billion 달러 규모의 컴플렉스를 완공할 예정인데요. 당연히 이 컴플렉스 안에는 영화 산업 관련된 facility들도 많이 들어서겠지만 뿐만이 아니라 레스토랑이나 오피스 빌딩들도 많이 자리를 잡으면서 10,000 job creation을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사우스 웨스트에 자리 잡을 Hollywood 2.0 라스베가스 미디어 캠퍼스.
헐리우드 2.0의 두 번째 장소는 바로 사우스웨스트에 있고 UNLV 테크놀로지 파크 맞은편에 있는 34 acre 상당의 대지 되겠습니다. 그 이름하여
라스베가스 미디어 캠퍼스. 세 번째, 트로피카나 애비뉴와 I-15의 교통체증을 줄일 수 있는 도로 개선.
그리고 Major Interchange 프로젝트가 있죠. 여러분, 웨스트 트로피카나 애비뉴와 I-15이 만나는 지점에서 Strip으로 들어올 때 local 분들 진짜 고생 많이 하셨잖아요. 그죠? 뭐 특히 UFC 매치가 있다, 또는 T-Mobile Arena에서 골든 나이츠 매치가 있다, 또는 뭐 Allegiant Stadium에서 콘서트가 있다. 그럼 진짜 congestion이 정말 말도 못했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요즘에 또 공사 때문에 더 또 congestion이 너무너무 심했었는데요. 60년 된 트로피카나 애비뉴 bridge를 demolish 시키고 그 bridge를 좀 더 높이 세우고요. Stop sign을 많이 없애면서 트래픽을 대폭 감소시킬 예정입니다. 숭숭숭 이제 지나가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번째, 오클랜드 야구팀 A's ballpark.
여러분, baseball 좋아하십니까? 저는 사실 baseball에 대한 big fan은 아닌데 그래도 오클랜드 에이즈 baseball 팀의 ballpark가 바로 저쪽 뒤로 지어질 예정입니다. 1.5 billion 달러를 투자해서 2028년에 완공될 예정인데요. 사실 그 외관 모양이, stadium의 외관 모양이 그 시드니에 있는 오페라 하우스에 있는 거랑 비슷하다. 그리고 1.5 billion 달러 누가 투자하는 거냐 말은 많지만 저는 라스베가스의 개발을 너무나 응원하는 사람으로서 모든 스포츠팀은 welcome입니다.
다섯 번째, 고속철 브라이트라인 웨스트.
제가 너무 제일 기대하고 있는 Brightline High Speed Rail 되겠습니다. 서던 캘리포니아와 라스베가스를 연결짓는 이 고속철은 1시간당 186마일로 쑥 달려올 거고요. 로스앤젤레스까지 주행거리 4시간을 a little over 2 hours로 대폭 줄여줄 거예요. 2028년도 LA Summer Olympic 이전까지 완공하는 게 목표이긴 한데 저는 뭐 언제 완공이 되든 상관없이 일단 지어지기만 해라 라고 굉장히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LA와 라스베가스 유동인구가 엄청나게 늘어날 것으로 예측이 되어지고요. 통계치로는 하루에만 30,000 ride 그리고 연간으로는 over 10 million이 넘는 수요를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주변의 상권들은 훨씬 더 이제 booming 할 수 있겠죠.
그럼 여러분, Welcome to Las Vegas. 라스베가스 부동산 정보는 친절하고 꼼꼼한 데이지에게 연락주세요.